생각보다 많이 왔다. 좋다. 좋아, 좋아. 포항 분위기 진짜 좋아. 그 포항이 전부 다 칭찬이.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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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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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국장님, 우리 이래 됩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예, 예, 때문에.
아, 이거 좀.
예, 아, 저,
아니, 저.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요즘 좀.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여기입니까?
유승민!
고맙습니다.
유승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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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승민!
어. 아, 안녕하세요.
보시면은 박수로
아이고, 아이고, 시장님 어떻게 오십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김민수 부회장님 소개 좀 시켜주십시오. 후보님 여기서. 예? 김민수 부회장님, 황창화 의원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아이고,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아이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아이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맺은 유승민 후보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환영하는 의미에서 우리 그, 그 북구당에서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꽃다발 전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국가가, 예,
예, 오늘 그 저 바쁘신 중에 오늘 그 국민의힘 유승민 후보님 포항북구당 방문 예, 우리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함께 해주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 유승민 후보는 천구백오십팔 년생입니다. 그리고 어, 대구의 삼덕 국민학교를 졸업하셨고 대륜중학교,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서울대학교 정치, 경제학과 어, 학사 졸업하시고 위스콘신대학교 경제학과를 그 졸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칠 대에 그 비례대표를 시작을 해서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까지 그 대구 동구을에서 사선 의원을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유승민 후보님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다음은 그 유승민 후보님께서 인사 말씀 겸 여러 가지 공약을 그 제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우리 포항 북구의 핵심 당직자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다들 바쁘시고, 예, 다들 바쁘시고 할 건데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강덕 시장님, 예, 포항에 제가 올 때마다 <laughs> 뵙습니다만 오늘 또 이렇게 딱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또 협의회장님들, 또 우리 각 위원회 맡고 계시는 우리 당직자 여러분 정말 반갑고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첫, 저, 첫 마디가 여러분들 좀 축하를 드려야 되겠는 게, 제가 오다가 뉴스를 보니까 그 흥해 체육관에서 마지막, 예, 이제 해산을 하고 사 년 만에, 예, 각자 이제 그 정말 사 년 동안, 지난 사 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지진의, 예, 우리 같이 박수 한번, 예. 제가 오늘 포항에 굉장히 길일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사 년 전에 제가 지진이 처음 났을 때, 그때는 뭐 지진이 왜 났는지도 모르고, 의뢰 뭐 자연적인 지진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그때 와서, 어, 집들이, 아파트들이 파손이 되고 그 체육관에 아, 수많은 이재민들이 모여가지고 그렇게 고생하시는 모습, 또 교회에도 이재민들이 많이 계시고 고생하는 모습을 뵈고 그때 여러 번 왔었습니다. 포항을 여러 번 오고 그때 얼마 뭐 도움도 안 됐습니다만은 저희 그 국회의원들 그때는 그 작은 정당에 어, 국회의원들 그 세비 인상분을 가지고 성금도 내고 이러면서 여러 번 왔었는데 나중에 그 지진의 그래도 원인이 밝혀지고 어, 또 피해 보상이 주민들 원하는 만큼 이루어지지는 못했겠지만 그래도 많이 그래도 이루어지고 그동안 시장님과 우리 포항 시민들 전부 다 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오늘 그 체육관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해산을 했다는 그거를 어떻게 보면 좀 축하하는 그런 기사들도 많이 났던데 정말 시민들 다 축하드렸고 고생하셨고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지난번에 여기 김정재 의원님 계실 때 한번 여기 이 사무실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그 오늘 또 오는 길에 김정재 의원님 전화 드리고 이런 자리를 허락해 주시고 배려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다고 제가 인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어, 포항에는 정말 뭐 이런저런 일로 여러 번 오고 저는 포항에는 뭐 여기 포스코 또 포스텍하고도 저는 굉장히 오랜 인연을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만 오늘은 이제 <laughs> 제 일로 와가지고 제가 십일월 오일 날 우리 국민의힘 경선 때 이제 남은 후보 네 명 중에 한 사람의 자격으로 여기 와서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께 저희 솔직한 그런 심정과 각오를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의 선택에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누가 되느냐 달려있고 또 여러분의 선택에 내년 삼월 구일 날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해낼 수 있느냐 달려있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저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